안녕하세요, 샡디입니다. 갑자기 이탈리아 고속도로로 시작하는 영상. 오늘은 이혼 4주년이에요. 햇수로 5년쯤 됐다고 생각했었는데 날짜를 보니 이혼 도장 찍은 지 오늘로 딱 4년. 축하하는 의미로 신혼여행지였던 이탈리아로 시작해볼게요. 지금은 아침 일찍 포지타노에 가는 버스 안이에요. 전날 로마 한복판에서 대판 싸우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곳 3위 안에 드는 장소에 가도 남편이랑 싸우면 다 지옥이에요. 싸움을 하루 이상 가져가지 말자고 한 약속들이 참 초라해지는 순간이죠. 오늘은 예전 폰에서 발굴해낸 사진이나 짤막한 동영상을 짜집기한 거라 이해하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시작할게요. 서울로 올라오는 이삿짐 센터 차 안이에요. 어떻게 사진이 있네요. 몽골 총각하고 손짓 발짓으로 대화하며 서울까지 왔었어요. 이건 첫날 먹은 밥. 맨바닥에 요가 매트 하나 깔아놓고 두 발 쭉 뻗고 잤죠. 헤어지고 지금 집으로 이사 온 후 바로 제주에 갔었어요. 서퍼들이 자유롭게 노니는 해변을 하루 종일도 바라볼 수 있을 정도로 편안했던 게 생각나요. 후련하고 조금은 막막하기도 하고 모든 게 끝났다는 쾌감에 웃음이 나기도 하고요.
막 살겠다는 다짐도 했던 것 같아요. 공들이지 말고 되는 대로 살아야지. 이렇게요. 빨리 이혼을 해야 되는데 서로 얼굴 보기가 싫어서 그냥 연락 안 하고 몇 달을 보냈어요. 일주일 뒤 김장을 했어요. 잘 먹고 잘 살겠다는 다짐을 김장으로 하고자 했던 거죠. 집은 엉망이었지만 1년간은 정리할 계획이 전혀 없었어요. 혼수 말곤 처음엔 아무것도 갖춰진 게 없는 집이었죠. 돈이 생기면 TV 다이를 사고 그 다음엔 매트리스를 샀어요. 그 다음엔 침대 다이, 서랍장, 돈이 모이는 대로 하나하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후련한 만큼 허한 마음도 컸는지 저는 매일같이 술을 마셨어요. 내일이 없는 것 같은 기분으로요. 분명 저는 행복한데 그 내일이란 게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서울 올라와서 다시 정신과에 간 것도 그 때문이었어요. 그때쯤 저는 정말 매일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술을 먹었거든요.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꾸준히 산을 가고 지칠 만큼 걸었어요. 더는 미룰 수 없어 법원에 가는 길이에요. 이때가 두 번째 출석이었던 것 같은데 확실하진 않아요. 정말 누군가 도려낸 것처럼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모 눈엔 뭐만 보인다고 다들 이혼하러 가는 것 같아 보여요. 자유를 찾아 바글바글 모여있는 사람들. 1분이라도 더 빨리 자유를 찾기 위해 창구가 열리지도 않았는데 밖은 완전 문전성시랍니다. 이날도 아주 저녁이 되도록 걷다 집에 갔어요. 법원에 다녀온 후 일주일 뒤 한라산에 갔어요.
아, 콧물이 너무 많이 나.
한라산은 처음도 아니었고 3월이라 별 준비 없이 갔는데 관음사 음식점 사장님이 얼음이 하나도 안 녹았다고 해서 급하게 아이젠 하나만 샀어요.
그런 것 같아.
일러주신 대로 역시나 눈이 그대로더라고요.
안개 때문에.
친구랑 아이젠 하나씩 나눠 끼고 올라가는 중이에요.
야, 정글의 고향은 더. 지금 시각 10시 30분. 삼각산 대피소. 2시간 반 만에 왔어요.
우와. 와, 물 진짜 맑아.
해탈할 만큼 걷고 싶다는 마음에서 갔는데 한라산으로 해탈하기엔 역부족이었고 그냥 나름 의미 있고 뜻깊었다 정도?
이씨. 네, 힘들어. 끝이 없어. 끝이 없어.
날이 흐려서 경치는 별로였어요.
이게 안개 때문에 좀 잘 안 보이는데 마치 내 미래 같아. 한치 앞은 보이는데 멀리는 안 보여. 근데 볼 필요가 없지 뭐. 아, 이쁘다. 아, 냄새 엄청 좋아. 아, 씨. 아, 좋아, 냄새. 아, 이쁘다. 내가 진짜 나 데크 계단으로 편하게 가고 싶은데 이거는 눈으로 덮인 예쁜 나무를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길이 있다고요. <laughs> 그리고 끝이 없어. 나는 어렸을 때 캠핑하고 산을 너무 많이 다녀서 이해가 안 갔어. 여기 왜 오는지. 근데 나이가 들었나 봐. 이런 데를 막 찾아서 와. 진짜 현실은 이런 산보다 더 짜증나거든. <laughs> 산이다. 짜릿해. 아, 힘들어. 끝난 것 같지?
진짜 12시 안에 백록담을 끊고 싶은데 벌써 한 11시 40분? 12시 안엔 못 가지 않을까. 보말 칼국수 먹고 싶다. 그냥 삼겹살. 몰라, 씨.
걱정되는 건 백록담 화구호를 못 보는 거였는데 역시나 안 보이더라고요.
2시간 5분 만에 진짜 폐인이야. 폐인이 됐어. <laughs> 아, 춥다. 언제 내려가냐.
결국 백록담을 제대로 못 보고 그냥 내려가고 있는데 사람들의 환호성이 들렸어요. 위를 보니 구름이 걷히더라고요. 내려온 게 아까웠지만 다시 올라갔죠. 그랬더니 길도 안 좋고 날씨가 좋지 않아 풍경이랄 것도 없었고 한라산이라 오는 길이 보통 산의 몇 배나 걸릴 정도로 길었지만 그런 고생은 한 번에 잊혔어요. 이 맛에 한라산 와요. 다른 산에 비해 성취감이 훨씬 커요. 좀 감성적인 이야기지만 등산과 인생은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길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수십 수백 번이지만 참고 견디다 보면 근사한 정상에 도달할 수 있죠. 힘들었던 과정이 있기에 정상의 풍경은 더욱 와닿아요. 그리고 또 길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저 너머 어딘가를 향해 한참 걷고 반드시 정상이라는 보상이 기다리는 건 아니지만 산을 오르며 나무 냄새를 맡고 들꽃을 보고 살랑 바람에 땀을 식히는 이러한 작은 보상들을 누리는 것만으로 산행을 하는 의미는 충분하지 않을까요?
언제 봐도 감동적인 백록담을 보고 밝은 얼굴로 하산했어요.
예쁘다.
이때를 끝으로 제주도 안 간 지 4년이 됐네요. 올해는 여유가 돼서 한 번쯤 갈 수 있다면 좋겠어요. 4년 전에 찍은 영상을 지금 보니 감회가 새로웠던 시간이었어요. 그때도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일단 찍어놓은 거였는데 결국 이렇게 써먹는 날이 오네요. 이혼을 한 건 앞으로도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일 테지만 그 과정과 그 후의 후유증은 결코 가볍지만은 않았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여파가 남아있고요. 오늘은 조금이나마 이혼 직후 느꼈던 이야기를 담아보고 싶었어요. 사진만 나열하기도 하고 뭘 모를 때 찍은 거라 대중 없고 영상 크기도 맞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